아, 언제 집 가냐? 아, 집 가고 싶다.
아, 왜 이리 안 받지? 어, 여보세요?
서운했어. 다른 사람 말을 듣고 불안해하는 네가 날 못 믿는 것 같아서 난 정말 노력했는데 속상해.
미안해. 군인이라 보잘것없고 널 챙겨주질 못하니깐 조바심 났나 봐. 너만큼 잘해줄 자신이 없어. 네가 다른 남자를 만났더라면.
그게 아니잖아.
어, 더 이상 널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.
힘든 건 힘든 거지만 네가 싫은 게 아니야. 너와 오래 함께하고 싶으니까 서로 갈등을 풀자는 거라고.
고마워. 이게 우리의 마지막 싸움이었다.
<laughs> 멍청아.
토끼야! 손 줘봐, 손!
어? 이건 그렇구나.
여기, 여기 달아줘.
벌써 상병이네.
<laughs>
9개월 남았어.
어?
갈까?
어디 갈까?
영화 볼까?
이번에 나온 거 뭐 있더라?
뭐 보고 싶은 거 있어?
물론 언젠가 비슷하게 다투기도 하겠지만.
<laughs> 우리는 우리만의 방식으로 해결할 거니까.